오늘의 영화는 이나정 감독의 신작 눈길. 일본군 위안부로 강제징용된 소녀들의 이야기입니다. 목화꽃에서 솜을 뜯어서 솜틀에 돌돌 돌리면 눈처럼 하얀 솜이 몽글몽글하게 나오죠. 이걸 아랫목에 잘 펴서 말린 다음에 이불에 채우는 거예요. 사십 년대 흔한 광경이기도 한데요.
씨앗은 한 곳에 모아둬야 내년에도 하중도 하고 기름도 짜.
일제강점기의 혹한에서도 어머니와 딸, 언니, 동생, 이모 이런 우리나라 여성들 특유의 유대감이랄까요?
종분이 왔니? 어?
밝고 따뜻했던 일상을 상당히 강조하면서 영화가 시작됩니다.
빳빳이 잘 먹였네.
키 작고 가무잡잡한 종분이.
종분이 네 엄마 솜씨 얌전한 거 따라갈 사람이 없다니까.
일찍부터 연기파로 자리 잡은 김향기 씨가 열연했습니다. 종분이 그 자체 같은데요. 닥종이 인형 같죠?
저 웃는 것 좀 봐라. 이쁘게도 웃네. 잘 웃어서 시집도 잘 가겠다, 종분이는.
가난하지만 항상 밝고 야무져요. 알프스 소녀 하이디에서 하이디? <laughs>
아, 가니? 응.
이 집의 고명딸 영애 아가씨예요. 김새론, 원빈 주연의 영화 아가씨, 거기서 아역스타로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이번 눈길에서는 좀 새침하고 자존심 센 귀족스러운 아가씨예요. 알프스 소녀 클라라? <laughs> 오빠인 영주를 굉장히 따릅니다.
어, 어르신 잘 갖다 드렸니?
네. 종분이 왔어?
새하얀 얼굴에 흑발, 순정만한 남자 주인공 같은 영주 오빠가 등장했습니다. 영주 오빠가 등장하자마자 종분이가 허당이 되죠?
학교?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
종분은 멋진 오빠의 예쁜 모지코트, 공주님 같은 영애가 참 부럽습니다. 게다가 학교를 다녀서 똑똑하게까지 한 영애.
그 집서 태어나지 왜 내비를 타냐?
종분이도 학교에 보내달라고 어머니를 조르지만 택도 없죠.
아유, 지금.
お前、父親の名前は何だ？
칸노 마차라 です。
한편 영애는 아버지가 창씨 개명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학교의 일본인 선생에게 모욕적인 체벌을 당합니다. 이에 상처받은 영애는 일본으로 떠날 결심을 하는데요.
父親だろ。
근로정신대 대원으로 일본에서 일하면 상급 학교도 보내주고 살집도 준다는 말에 혹해서 자원하고 맙니다.
嘘つきめ！いえ、お前の父親は何だと？早く言え！
비슷한 시기에 종부는 어머니가 장에 가신 사이에 유괴범들에게 납치를 당해서 화물기차에 강제로 태워집니다.
종분과 영애는 만주의 일본 부대로 가는 화물기차 안에서 재회하는데요.
영애야, 네가 왜 여기 있어?
영애는 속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규합니다. 기차 안의 소녀들 모두 속아서 왔다는 걸 알게 되고 공포에 떨게 되는데요.
私は違います。私はキラなんです。何かの間違いです。見てください。
잡혀간 소녀들은 벽을 사이에 두고 노크로 매일 서로의 생사를 확인합니다. 겨우 열네 살인 두 소녀, 종분과 영애는 일본군이 운영하는 위안부 시설에 갇혀서 일본군에게 어린 몸을 농락당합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초를 겪는데요.
こっちこいつを捕まえろ。
임신하면 강제로 낙태약을 투약하거나 총살합니다. 마음대로 죽을 수조차 없는 지옥 같은 생활. 위안부 강제 성노동 시설에서 소녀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서로를 의지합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죽어나가는 동무들의 모습과 일본군의 견디기 힘든 구타는 끊이지 않는데요.
이년이 밤 사이 죽겠다고 목이라도 매면 너도 같이 죽어. 알아들어?
영애는 살아 돌아갈 희망을 버리고 마지막일지 모르는 선택의 기로에 섭니다. 여감독이시죠? 이나정 감독의 눈길. 첫 장편영화 데뷔작인데요. 감독님은 원래 티비 드라마 연출가로 이천십오 년에 오마이비너스, 이천십삼 년에 케이비에스 드라마 스페셜 연우의 이름을 연출했습니다. 감성적이고 아기자기한 미장센 안에 날카로운 현실을 담는 스타일인데요. <laughs> 뭐 눈길도 전혀 다른 내용이지만 그런 이나정 감독만의 색채가 잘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 놈들한테 당한 거 생각하면은.
이번에 영화 눈길을 보시고 어? 이거 재작년에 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맞습니다. 이나정 감독님 이천십오 년에 같은 제목의 이 부작 드라마 눈길을 연출하셔서 뜨거운 반향을 일으키셨죠. 애초부터 영화화를 염두에 두고 드라마를 만드셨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드라마를 재편집해서 영화화한 작품이라서 그런지 따라가기가 쉽고 또 공감대라던가 위안부 소녀들의 일상 자체에 주목해서 굉장히 사실적으로 묘사했다는 점에서 귀향, 아시죠? 영화 귀향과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작품입니다.
사실 영화 귀향 같은 경우는 좀 더 뭐 무당과 신내림 굿이라던가 어, 기괴한 암흑송의 비명, 또 위안부 수용소를 마치 비둘기집처럼 위에서 내려다본 어, 그런 도면적인 풍경이라던가 일본군의 잔인한 성적 학대, 이런 미장센이 좀 더 영화적인 면을 부각시켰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일제 잔혹함에 초점을 맞췄고요. 반면에 영화 눈길 같은 경우는요. 어, 위안부 희생자 할머니의 꿈을 매개로 해서 과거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플래시백의 형태로도 보여주고요. 전체적으로 영화 눈길은 일본군 위안부 희생자들에 대한 현세대, 우리들의 자기반성에 좀 더 무게를 둡니다. 잊어서는 안 된다, 이런 메시지인데요. 그리고 <laughs> 한전 전기세 <laughs> 정책에 대한 푸념이라던가 어, 독립유공자 후손들의 생활고, 어, 부당하게 사회로부터 고통받고 소외받는 어, 여성들을 위한 복지정책, 이런 어, 기타 여러 가지 시사적인 메시지들도 다양하게 담았어요. 그렇게 현대사회의 모든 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위안부 소재의 영화를 표방한 것 같습니다. 사실 어떤 면에선 굉장히 어렵고 민감한 소재인데요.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감동과 용기, 희망을 주는 그런 연출과 각본, 그리고 연기였습니다. 오는 삼월 일일 삼일절에 개봉해서 더 뜻깊은 작품이죠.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또 만나요.
나는 한 번도 혼자인 적 없었다. 네가 있어 여태 내가 살았지.